다육하우스입니다. 아, 제가 우체국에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길에 지인 댁에 옥상에서 하우스를 지어가지고요. 그, 그, 요런 다육이랑 간엽을 키우고 있는데 그 지인 댁에 잠깐 들렸다 올라왔는데요. 아, 그 지인 댁에 가보니까 그 통풍이죠. 십이월 한 이십, 한 칠, 팔일부터 일월 한 십이, 삼일까지 엄청 추웠잖아요. 그 기간이 한, 여기 서울은 굉장히 추워갖고 기간이 한 보름 정도 됐는데 그 보름 정도를 문을 안 열어 놓으셨대요. 통풍을 안 시켰대요. 이게 어느 정도 영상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통풍을 시켜야 되는데 꽉 닫아 두셔갖고 아우, 화초가 한 삼분의 일이 다 죽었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통풍에 관해서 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어저께 요 아이들을 그 너무 여기, 여기 보세요. 이게 보시면 힘이 하나도 없죠. 이 아이도 바깥 잎장에 자세하게 한번 보세요. 바깥 잎장이 이게 기운이 하나도 없습니다. 이렇게 물 달라고. 이 아이도 여기 속에는 빳빳한데 이 바깥 잎장이 물 달라고 이게 힘이 하나도 없죠. 이렇게 이렇게 된 아이들 제가 어저께 물을 좀 비를 맞췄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분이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비가 오는데 다육이 비 맞춰도 돼요. 이렇게요. 그런데 비가 밖에서 비를 맞히잖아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안에 저 같은 경우에 하우스 안으로 들어왔잖아요. 그럼 이 하우스 안에 온도가 따뜻해요. 이 실, 보통 이 지내는 온도보다 낮에는 한 이십 도 이렇게 올라가고 밤에는 한 오 도, 칠 도 이렇게 맞춰지거든요. 확 올라가면 이 아이들이 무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을 제가 주실 때 봄, 여름, 봄, 가을 이럴 때는 문을 활짝 열어놓잖아요. 통풍이 잘 되잖아요. 그럴 땐 괜찮은데 겨울에 물을 조금씩 제가 조금씩 주라고 한 이유도 그런 거예요. 통풍에도 관련이 있어요. 요렇게 물을 조금 주면은 요 아이들이 겨울에는 뿌리가 활동을 안 하는 아이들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물을 조금씩 줘서 요렇게 하면은 문을 많이 못 열어 놓으니까, 통풍을 많이 못 열어 놓으니까 조금씩 줍니다. 막 흥건하게 듬뿍 주는 게 아니고요. 물을 주신 다음에는 항상 통풍을 시키셔야 돼요. 통풍을 안 시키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한번 볼게요. 요 아이가 추워서 문을 제가 못 열어 놓다가 이제 계속 그러다가 통풍을 시켰어요. 한 오 일 전부터. 이렇게 다 얼어집니다. 이렇게 다 뚝뚝 떨어집니다. 이렇게.
이렇게요. 이렇게 이 굉장히 목대 좀 보세요. 이렇게 두꺼운 아이들이 이게 잎이 여기 소복하게 다 떨어져서 제가 다 치운 거예요. 지금 그때 보여드릴 것을요. 그리고 모양도 보세요. 이렇게 됩니다. 통풍이 안 돼서 이 아이들이 이렇게. 그리고 이쪽 아이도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통풍이 안 되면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조금 통풍이 되는 아이들은 그래도 견디고 있는 아이들은 요렇게 견디고 있죠. 요 아이들은 요 안쪽에 있어 갖고 통풍이 덜 되니까 요런 현상이 나고요. 또 요런 아이들 보세요. 굉장히 물고파하고 있어요. 이렇게 물을 고파하고 있는데 제가 문을 열어놓는 관계로 물을 지금 못 주고 이렇게 있는데 물을 어, 요 옆에 있는 아이 하나 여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아, 요거 씨클라멘 선물 받은 건데요. 아, 정은지님 죄송합니다. 제가 요 아이를 요렇게 만들었네요. 예쁘게 키우지를 못하고. 아이고 죄송해서. 이게 요 자리에 있었어요. 여기 여기 요, 요 멘도사 자리예요. 요렇게. 여기에서 이 아이가 이렇게 바깥에 있고 이 아이가 이렇게 안에 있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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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있었는데요. 요 아이가 찬바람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요렇게 요렇게 있었는데요. 요 아이는 막 십구 도 내려가는 날은 저 안쪽에 있었어요. 왜냐면 분갈이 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뿌리가 완전하게 내리질 않았거든요. 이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 같은 날 분갈이를 했어요. 그런데 요 아이는 시월 달에 분갈이를 했고요. 그런데 요 자리에 요렇게 새 아이가 요렇게 크고 있는데 이 두 아이는 이렇게 멀쩡하고 이 아이만 이렇게 됐단, 됐어요. 여기 안쪽에 있었는데도요. 요렇게 놔뒀거든요. 배치를. 근데 이 아이 분갈이 할 때 제가 흙을 다 안 털고 여기 위에만 이렇게 털어내고 심었던 아이예요. 상토 함량이 엄청 높고 요 아이들은 뿌리를 다 털고 제가 분갈이를 했잖아요. 다 털었죠? 요거? 요거 다 털었어요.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제가 떡이 져 있어서 안 된다고. 요거는 마사가 많이 섞였기 때문에 배수가 잘 되고 요거는 그 지, 거기서 온 상토 그대로 떡이 전 고고 아이예요. 그래갖고 제가 이걸 분갈이 하면서 다 털고 싶었는데 여러분한테 요거를 한번 보여주고 싶기도 하더라고요. 결과를. 상토가 떡이 져가지고 물이 있죠. 수분기가 있어갖고 추운 날 냉해를 더 심하게 입습니다. 이런 아이들이. 이렇게 배수가 잘 되는 아이보다 흙을 오히려 이렇게 털은 아이보다 한번 보세요. 모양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이거 털고 심을 때 제가 말씀드렸죠. 이렇게 두 가지로 제가 털어본다고. 요렇게 털어가지고 이게 심해서 지금 건드릴 수도 없어요. 저도 요거를. 그래서 저 안쪽에 따뜻한데 지금 갖다 놨고 요렇게 있어요. 통풍이 안 되면 요렇게 됩니다. 통풍이 안 돼가지고 여기 하나 저기 하나 두 아이가 저도 지금 죽었죠. 그리고 통풍이 안 되는 거 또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보세요. 통풍이 안 되면 이렇게 돼가지고 우수수수 다 떨어집니다. 이렇게.
이거 이렇게 되는 게 이렇게 되는 게 있죠. 이렇게 요렇게 되는 게 통풍이 안 돼서 이렇습니다. 이게 지금 이것 좀 보세요. 통풍이 안 되면 요 아이가 어디 있었냐면은요. 아이고 죄송해라. 여기 있었어요. 여기 여기 여기에 여기에 있어갖고 문을 열어놔도 통풍이 잘 안 돼요. 통풍이 잘 안 되는 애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것도 남십자성인데요. 이렇게 됩니다. 구석이 돼가지고 여기 하우스, 아우 죄송합니다. 하우스 문 요렇게 입구에 있지만 여기 문을 열어놔도 통풍이 잘 안 돼서 저 아이가 저렇게 돼요. 이렇게 해갖고 통풍이 안 되면 이런 현상으로 다 죽어요. 이런 아이들은 회생 불가예요. 그리고 통풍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여기 문을 요렇게 열어 놓잖아요. 이렇게 문을 열어놔도 앞에 있는 아이들 보세요. 요렇게 괜찮은데 저 구석에 보세요. 통풍이 안 되니까 어때요? 위에 유박걸음 올려놓은 게 약간 곰팡이가 썰었어요. 곰팡이 한번 보실게요. 제일 안쪽이잖아요. 통풍이 안 되면 요렇게 유박걸음 위에도 요렇게 곰팡이가 낍니다. 요렇게. 요거 통풍이 안 돼서 이렇습니다. 여기도 한번 보세요. 그 앞자, 앞자리인데요. 여기도 요렇게 끼려고 하죠. 지금 요렇게 여기 끼려고 하죠. 그런데 그 앞칸, 옆칸에 보세요. 조금 그래도 앞이라고. 아유, 덜 끼죠. 요렇게 통풍이 잘 되면. 그리고 그 앞에 거 보세요. 요렇게 여기 하나만, 여기 하나만 끼고 하나도 안 꼈어요. 요렇게 자리가 요 거기 거기 고만고만한데 요렇게 있잖아요. 요렇게 고만고만한데 자리가 요렇게 고만고만하고 있는데도 한 뼘 차인데도 요렇게 틀립니다. 통풍이 그 곰팡이 피는 거 보시죠? 제란의 거하고 요렇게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환풍은 정말로 영도 영도 올라가시면 하시고 다육이만 키우시는 분은 마이너스 이 도 이 정도에도 환기를 시키셔야 돼요. 저랑 간엽이랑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한 일 도, 영 도보다도 일 도 이래 되면 열어 놓으시는데 저는 그냥 영 도 되면 열어 놓습니다. 이렇게 또 밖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. 바이솔 한번 보세요. 이 바이솔이 그분은 이거 제가 노숙 된다고 밖에다 놔두라 그랬어요. 옥상에서 제가 바이솔을 드린 거를, 분양해 드린 거를. 근데 하우스 안에 놔, 놔뒀더라고요. 도저히 불쌍해서 밖에 못 놔두신다 그러시는데 보세요.
꽁꽁 얼었던 동태가 여기 좀 보세요. 요렇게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여기 보세요. 요렇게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전부 다 보세요. 요것도 왕관인데 요렇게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자랍니다. 이 아이들이 하나도 걱정하실 거 없어요. 밖에다 내놓으세요. 바이솔, 정말 바이솔 통풍이 중요합니다. 여기 보세요. 요거 연정 바이솔인데요. 얼었다 녹았다 요렇게 다 됐고요. 여기도 보세요. 다크초크. 그리고 이거, 아 세상에 이거 이거 엄청 보여드렸죠. 제가 와송, 이거 와송 이렇게 이렇게 자랍니다. 이게 오늘 가니까 지인께서 아 이건 도대체 죽은 거요 살은 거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이거 와송은 이렇게 자랍니다, 여러분. 요렇게요. 이거 죽은 거 아니고요. 밖에 내놓으셔요. 요런 상태에서 지금이라도 안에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은 걸이대나 노지로 내놓으세요. 여기 좀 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. 꽁꽁 동태가 됐었어요, 이게요. 그런데 이렇게 밖에서 건강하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이렇게 자라야지만 여름에 이게 잘 견딘다고 합니다. 그리고 통풍이 안 되면은요, 어떤 식이 되나 보세요. 제가 요 아이를 며칠 전부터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. 여기 보세요. 다 이렇게 됩니다. 통풍이 안, 저기 저 안 되면. 그리고 요렇게 잎꽂이 요런 상태도 보세요. 통풍이 안 되면 이런 무름이 옵니다. 이렇게. 여기 무름이 왔죠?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이렇게. 이런 거는 가망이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 또 보세요. 통풍이 안 되면 요렇게 됩니다. 요렇게. 다른 거는 요렇게 괜찮죠? 요렇게. 요런 것만 싹이 나올 수가 있어요. 통풍이 안 되면 다 물러요. 이거 좀 보세요. 통풍이 안 되면 요렇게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러니까 크고 작은 거를 떠나지 않고 통풍이 잘 돼야지만 이 아이들이 살 수가 있어요. 통풍 안 된 아이들 보세요. 요렇게. 여기요. 여기, 요, 요렇게 가죠. 이렇게 통풍이 안 되니까. 요렇게 갑니다, 여러분. 문을 여세요. 베란다 문을 걱정하지 마시고, 저처럼 간엽을 키우시는 분들은 간엽을 안쪽으로, 거실 유리창 있는 쪽 있죠? 안쪽으로 들이시고, 어, 바깥쪽으로 이거 다육이를 배치를 하셔가지고, 어, 다육이, 어, 영 도 정도 되면 문을 활짝활짝 열어 놓으세요. 여러 가지 제가 오늘 보여드렸는데 정말로 통풍이 중요합니다. 통풍 안 되면 아이들 다 그냥 그대로 삶은 것처럼 무너집니다. 요렇게 됩니다. 통풍 안 되면. 이게 네 개가 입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. 통풍이 안 돼도 네 개 입은 것처럼 요렇게 됩니다. 요렇게. 요렇게 되니까 통풍 꼭 시켜주세요. 문 여시고요. 지금 날씨가 굉장히 좋잖아요. 그러니까 베란다 문 활짝 여셔가지고 통풍 활짝 시켜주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 다육하우스입니다.